우와, 요런 느낌인데. 우와.
와, 겁나 하얗다 진짜.
<laughs> 너무 귀엽다, 세 발자국. 귀엽죠?
와, 앉아서 커피 먹으라고 벤치도 그대로 있네.
캥거루 종이 맞나봐요. 어, 여기 캥거루가 진짜 있네.
우와.
진짜 야생 캥거루 처음 봐. 어이, 너무 도미노로 있는 거 아니야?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후다다닥 볶음밥에다가 육개장을 먹고 나갈 준비 중입니다.
주영이 형 뭔가 마리오 같아.
아, 지금 샤워를 했는데
마리오, 슈퍼 마리오.
머리가 산발이에요. 그리고 어제 결국 못 봤습니다. 그래서 다들 텐션이 안 좋아요. 쉣. 다음에 여름에 꼭 보러 올 겁니다. 내년 여름. 그땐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있길. 저희는 이제 커피 한잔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죠, 쭈가이드?
응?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예요, 쭈가이드?
몰라, 찾아봐야 돼. 아직 까먹었어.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은 알면서 말 안 해주는 거예요. 시크릿 가든이거든요.
아니 진짜 까먹었어. 그 위치가 여기서 한 사십 분 거리에 있는데 가오리랑 같이 수영하는 곳입니다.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주영이는 지금 이제 농장이어가지고 여기 딸기 따러 나가고,
네, 패킹하러 나와야 돼요.
복장이 딱 그 복장이죠?
농장주분이 연락 와가지고
<laughs>
잠깐. 야, 이거 이렇게 많은데 안 먹어?
안 먹어, 버려 버려.
진짜 안 먹어?
어, 버려.
얘는 안 먹어?
<laughs> 버리라고.
진짜 너는 여행하면 안 돼.
<laughs> 저희는 이제 나왔습니다, 숙소 밖으로.
야, 입가심이 얼마 필요한데 이따가.
주가이드님 빨리 타세요, 출발하게. 결국에는 다 버리죠? 주부로? 말 잘 듣죠? 아저씨, 어차피 버릴 거면서 말 어떻게 안 들어요, 진짜. 다 짐이라고요, 나중에. 어제 그 엄청 어두컴컴했던 저희 숙소입니다. 여기 뒤쪽으로 가면 별채가 있는데 거기다가 저희가 숙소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쁜 곳이었어요. 어젠 되게 무서웠지만 주영이 뇌피셜로 어제 집에 누군가 들렸다 갔다 합니다. 새벽에. 잠을 못 잤다는데. 오케이, let's get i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저희는 지금 가오리 해변 가기 전에 화이트 비치로 왔습니다.
I am I am speed.
머리가 하얀색이라 가지고 여기 근처라 한번 봐줘야죠. 어떤 느낌이냐? 바로
아직 많이 안 났어.
바로 입구는 이런 느낌입니다. 아주 영화 속 장면 같지 않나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런 느낌인데, 우와, 여기 완전 보라카이 그 화, 거기 같다.
진짜.
보라카이 같아.
네. 안 가봤지만 보라카이 같아요.
와, 너무 이쁜데? 야, 기가 막히다. 자기야, 자기야, 나도 좀 찍어줘. 자기야, 나도 좀 찍어줘.
너무 하얗지? 이게 담길까? 해변에? 정말 하얘요. 헤이 장브로. 아, 겁나 하얗다 진짜. 여긴 왜 이렇게 다 날이 이렇게 좋아? 에메랄드빛 해변에.
자기야, 자기야, 여기 집 사는 사람들 봐봐.
얼마나 좋을까 여기는.
이런 곳에 살면 감흥이 없을 거야, 그지?
그지?
매일 보니까?
그지?
마치 너가 날 맨날 보고 나의 <laughs> 너무 귀엽다, 새 발자국. 얘를 따라가면 저렇게 걷고 있는 애가 나옵니다. 귀엽죠?
지금 얼마나 발려서
쓰는 거 아니야?
저희는 지금 커피를 한 잔 때리고 마저 가려고 지금 잠깐 내렸습니다.
아, 죄송해요. 응.
오케이.
사십사 점 팔이 불 남았어요.
사십사 점 이 불이 남았다.
저희 여행 경비가 아직 충분히 남았네요, 커피 먹기에는.
충분히 알 수 있어. 기름 이걸로 넣은 거 맞아?
네.
아, 그럼 경비가 좀 있네 그래도. 커피 한 잔은 마실 수 있겠네.
오케이. 쌉 끝.
여기는 편의점인 것 같고 이쪽 안이 아마 커피숍일 거예요.
오케이. 여기는 시골이라 그런지 젊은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그 커피를 고르는 중인 쭈브로.
아이스. 또 아이스?
여기는 되게 조그만한 동네 카페입니다.
저 따뜻한 블랙 화이트.
지역 주민들이 많이 올 것 같아.
저 아이스 라떼?
아이스 모카. 여기도 라마르토코를 쓰네요. 클래식.
카푸치기죠? 카푸치노.
Can I order? Yeah.
Can I get a one uh, flat white?
Large one.
A large one?
Are you having it here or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
Yeah.
Take away, yep.
One mocha, also large please. And one ice latte please. That's all.
아이스 모카라 했다, 주영아.
응?
모카라고 아이스 모카라 세 번을 말했는데 그 와중에 또, 그 와중에 또 주문을 지멋대로 하건.
<laughs> 내가 라떼를 마신다는 생각이 모카를, 따뜻한 모카도 괜찮아.
닥쳐, 내가 아이스 라떼 먹을 거야.
형, 저 모자 좀.
알겠습니다. 아저씨 거기 앉아서 뭐 하세요? 아저씨.
타일 어떻게 붙였는지 보겠네.
<laughs> 진짜 어떡하지 얘를?
나 이 일에 미쳤나봐.
뭐라고?
나 이 일에 미쳤나봐.
<laughs> 아, 이게 지나가는 데마다 타일만 보이면 미친놈이 눈이 돌아가지고.
타일 패턴이 이렇게 해서 테이블을 만들 수 있구나 이런 생각. 나중에 우리가 뭔가를 차렸을 때 타일 육백 by 육백, 팔백 by 팔백을 그냥 테이블로 하면 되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일에 미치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섹시한 표정 한번 지어줘야지. 그, 그 다음에. 응. 오, 씨, 미쳤다. 오, 어, 어, 아! 저희는 커피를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커피를 다 사서 지금 가는데 창브로가 지금 아이스 모카를 시켜달라는데 제가 모카를 시키고 창브로는 아이스 라떼 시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laughs>
저한테 욕을 오지게 처먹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뭔가 꿍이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벌쓰기 한 시간 주영이.
저희는 지금 이제 가오리를 볼 수 있는 해변에 왔는데 과연 이것마저 볼 수 못 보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도 드네요.
머리가 지금 바람 때문에 산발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일단 해변은 다 이뻐가지고 한번 가봐서 저기 바다 쪽으로 내려가가지고 영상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와, 저기 집 개쩐다.
아, 집들이 다 미쳤어요.
와, 저거 땡기면 다치는 거 아니야?
뷰가 너무 이뻐요.
집이 진짜 개쩐다 저기.
고급진 데고 다 사람들 확실히 여유가 있어 집에.
카페로 하면은 진짜 이거가 그냥 도쿄에 있을 법.
일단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쪽은 가오리를 볼 수 있다던 해변으로 지금 왔어요. 아, 저 새끼 지금 계속 지금 찌찌털이 지금 자기가 따갑다고 계속 찡찡찡찡.
남자들 공감.
뭘 공감해 새끼야. 주영이는 김첨지 마냥 찌찌에 털이 겁나 많이 나거든요. <laughs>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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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완전 영화, 영화 같아.
내려가는 길에 있어요.
와, 낭만이 미쳤는데?
좋았어.
가오리를 볼 수 있다는 해변에 왔는데 설레는 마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카피.
창브로?
아, 그럼 여기 진짜 이뻐, 봐봐.
와, 앉아서 커피 먹고라고 벤치도 그대로 있네.
미쳤다. 여기 나랑 스파를 할래? 이거 바로 가는.
와, 진짜 경치 미쳤다.
<laughs>
우와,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요? 아, 저 멀리 파도 보이세요? 어떻게 저렇게 파도가 높게 치지? 오늘 가오리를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가오리를 보려면은 해변에 이제 수영하면서 봐야 되는데 볼 수 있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여름에는 가능할 텐데
그냥 가오리랑 어디서 수영해?
우리가 저기 바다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못 볼 듯.
중요한 건 저기 차 저기까지도 될 수 있고 가까이인데 다 될 수 있었네.
해변에 원래 수영하면 이제 발 닿으면서 보는 건데 파도가 너무 세니까 애초에 볼 수가 없네. 여름이 아니라서. 겨울에 오는 게 애초에 잘못된 일이었다. 야.
호주는 확실히 자연이 너무 이쁜 것 같아. 봐도 봐도 안 질려. 맨날 새로운 view라. 그리고 여기 제가 서 있는 데는 무슨 요새 같은데 뭘 묶을 수도 있고 뭐 여기 고정시켜 놨던 데인가 봐요. 배 같은 거. 여기 낭만 있게 앉아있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당차게 나와서 야광바다도 보고 가오리도 보자 하고 왔는데 저희는 결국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풍경이 미쳐서 괜찮아요. 지금 저희 벤치에 앉아있는데 벤치에 이렇게 앉아있습니다. 바다를 보며 풍경을 보며 그래도 아름답습니다. 이런 게 휴가죠. 쭈보는 저기서 또 혼자 가오를 잡고 있네요. 가오가 이거 힘주로. 아, 주영아, 뭐 하는데? 저는 여기 아까 서 있던데 저기 위에서 풍경을 봤잖아요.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애들이 다 귀찮다고 안 내려간다는 거? 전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이런 바위도 한번 올라가서 또 풍경도 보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오, 쟤네 뭐지? 저기 저렇게 젖어있는 새들이 있어요. 뭔지 아시는 분? 귀엽네. 혹시 모를 무언가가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보고 있어요. 없을라나? 여기 나중에 여름에 썸녀랑 오면 좋겠다.
흐릿하게 놔두고.
어, 시크릿하게 여기 여기 비밀스러운 비치를 와가지고 딱 요런데 이제 돗자리랑 먹을 거 도시락 딱 싸가지고 깔아놓고 수영하기 딱 좋은데 여기? 와, 여기 무슨 진짜 영화 속 풍경 같아. 이게 다 담길지 모르겠네요. 진짜 이쁜데 풍경이 담길지 모르겠어. 아, 난 여기서 사실 캥거루가 뛰어다니는 걸 기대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아쉽습니다. 캥거루 어딨니 너? 저렇게 캠핑카에서 강아지랑 바로 여기 바다 앞에서 낭만 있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미쳤다 낭만. 저희는 또 새로운 포인트를 한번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카메라 들고 다니기 빡세다. 우리 주영이 새끼 귀찮아가지고 안 들고 다니죠? 얘네 여기 단체로 누워가지고 지금 자고 있나 보다. 단체로 뭐하냐 얘네? 안녕 얘들아?
물고기 물고기 나오나 여기서?
안녕 얘들아? 미안, 쉬는데 방해해서. 난 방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쭈부로가 또 못 참네.
이거는 바위 하나씩 집어넣고 있어요.
어? 저희는 이제 다시 슬슬 떠나보려고 합니다. 이제 충분히 놀았으니 집을 돌아가야죠. 여러분,
보타니 쪽 어때요?
<laughs> 주영씨 무슨 생각하세요?
What?
예?
Nothing.
운이 좋아서 볼 수 있을 거라던 쭈브로씨 가오리도 못 보고 바다 빛나는 것도 못 보고 아무것도 못 봤네요 우리 오늘.
겨울이라서 그래요?
캥거루도 못 보고.
여름에는 다 가능할 듯.
그럼 저희 이제 여름에 다시 트라이얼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까지 킵 고잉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휴가를 제대로 즐긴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안녕. 먹을래? 헤이.
떴다 캥거루. 씨, 야 주영아 이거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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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근데 위험한데 승영?
야 이거 뭐야? 진짜 봐버렸어. 애들이 아무도 못 봤는데 내가 봤어. <laughs>
너무 큰데요? 아니 이건 너무 사람 죽게 생긴 영장도 아니고
야 진짜 떠버렸다. 내가 가까이 가볼 테니까 나 좀 찍어줄 사람. 야 캥거루를 진짜 봐버리네.
달려들면 어떡해요?
아 주영아 나 좀 찍어줘. 아 그니까 나 좀 찍어달라고.
또
제가 캥거루 한번 만지러 가보겠습니다.
예?
한번 접어서 찍어.
뭐 생전 고인의 괜찮은 모습 그거 아니에요?
생존 고인의 개쩌는 모습. 야 성현아, 캥거루 만지러 간다고? 미친 새끼냐 너? 야 가, 하지 말고 오버하지 말고 와라. 아 제발 오버하지 말고 여러 피해주지 마.
야 하나는 성공했다. 캥거루 보기.
야 근데 있잖아 청브로, 이 정도 큰 거 나 처음 봤어.
진짜로?
어. 야 커도 너무 커. 이건 무슨 강아지도 아니고.
근데 확실히 아까 그게 캥거루 똥이 맞나 봐요.
어, 여기 캥거루가 진짜 있네. 근데 진짜 크다. 익숙한가 봐 이 친구들은. 참고로 그래도 오늘 하루 캥거루 봤는데 어떠세요?
럭키 비키예요?
<laughs>
완전 럭키 비키잖아?
참고로 그냥 가는 길에 갑자기 강아지 같은 무슨 그냥 물체가 그냥 집 앞에 누워있는 걸 보고 어 캥거루다 이러더라고.
나 레알 강아지인 줄 알고 집 지키는 개인가? 하고 진짜 봤는데 캥거루야.
캥거루가 무슨 집 지키는 강아지 마냥 진짜.
야 어떻게 집 문 앞에 누워있냐 근데?
나도 놀랬어. 그래서 지금 잘 보는 중이에요. 여기 어딘가에 다 있을 것 같아 한 마리씩.
아, 근데 근데 원래 제가 만져보려고 그랬는데 쭈루말로는 저렇게 큰 캥거루 처음 봤대 주영이가.
어.
자꾸 저 겁줘가지고 결국 못 만짐.
결국 못 만지고 다시 다른 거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조금만 작았으면 만질 텐데 제 발톱에 내가 뚫릴 것 같아.
세 마리가 있어. 저기 저기 보여.
불러놨어?
어. 와. <laughs> 야 여기 캥거루 밭이었네.
얘, 얘네는 싸울 수 있겠는데? 지금 싸우?
얘네 만져, 만져볼 수 있어. 얘네 얘네 만져볼 수 있어.
벤치에 저기 벤치에 사람들 있는 거 보여?
우와 진짜 야생 캥거루 처음 보.
어이, 너무 도미노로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게 호주입니다.
아, 진짜 개빨라. 저거 이거 못 만져.
아니, 너무 놀라서 계속 확대해서 찍었어, 창브로.
어?
아니, 오늘 무슨 캥거루족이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나 이제 곧 또 뜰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창브로가 가는 길에 다 캥거루들이 자꾸 나오네요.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볼 때 또 뜬다.
어?
또 뜬다고. 자, 여러분, 저희는 일 박 이 일 투어를 끝냈습니다. 그래도 보려고 했던 캥거루랑 가오리랑 빛나는 바다 중에 캥거루는 봤습니다.
하나는 잃었다.
그것도 집에 가기 전에 하나는 잃었다. 또 이제 광현스는 이제 멜번으로 떠나니까 우리가 언제 또 볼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멜번 가면 그땐 가이드 역할 해주는 걸로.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멜번 가이드. 비싸게 받아야겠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여행지에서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여행 투어자 한번 구해볼까? Text me. <laughs> 그럼 저희 다시 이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See ya!